이게 뭐냐 하면은 그 생강차거든요. 어제 어디를 갔다 오는데 지인 사모님께서 이거를 정성스럽게 만들어 가지고 저희가 선물을 줬어요.
우리가 지나간 그 자리에
그래서 이거를 뜯어 가지고 한번
해바라기 하나 심겼으면 좋겠다.
마시려고 합니다.
한 해가 지난 어느 가을날 햇살 속에 빛나는 수줍은 미소가 어린 해바라기를 닮았으면.
생강차. 여기다가
우리가 지나간 그 자리엔 어린 나무 한 그루 심겼으면 좋겠다. 10년이 지난 어느 가을날 햇살 속에 빛나는 푸른 미소가 어엿한 나무 한 그루 닮았으면 좋겠다.
야, 양이 좀 많나?
우리가 지나간 그 자리에 작은 예배당 지어졌으면 좋겠다. 100년이 지난 어느 가을날 햇살 속에 빛나는 순례자의 눈물이 예배당 나무 십자가 닮았으면 좋겠다.
우리가 지나간 그 자리에 예수님 흔적이 서렸음 좋겠다.
야, 정말 좋네요. 목이 확 게 코도 확 뚫리는 느낌 들고,
천년이 지난 어느 가을날 햇살 속에 빛나는 좋은 날의 풍경이 영원한 노래가 되어 사랑으로
기침, 가래, 하여튼 기관지, 감기 이런 데 이거 진저차, 이 생강차 그렇게 효능이 좋습니다. 이게 그렇게 원액을 많이 넣지 않았는데도 물을 한 주전자 부었는데 아주 노랗고 아주 연한 노란색이 되었죠. 이 정도 물기와 농도로 딱 마시기 좋은 것 같아요.
노래가 되어
이거 한 병이면은 겨울 내내 먹고 어쩌면 1년 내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참 감사하네.
영원한 노래가 되어 사랑으로. 우리가 지나간 그 자리에 해바라기 씨앗 하나 심겼음 좋겠다.
그 사모님한테 이 생강차, 생강,
해가 지난 어느 가을날
이게 뭐라 그러죠? 생강즙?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좀 물어보고 배워야 되겠어요.
햇살 속에 빛나는 수줍은 미소가 어린 해바라기
야,
닮았으면 우리가 지나간 그 자리엔 어린 나무 한 그루 심겼음 좋겠다. 10년이 지나
아, 뜨뜻한 게 참 맛이 좋네요.
햇살 속에 빛나는 푸르른 미소가
야, 기분도 좋아지고 이 생강차 또 마셨으니까 활력을 얻어가지고 오늘 나머지 시간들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.
닮았으면.
자, 시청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